오랜만에 소개팅에 설렌 30대 중반 유미 씨. 잘 웃고 선한 인상의 상대방에게 호감을 느꼈는데 말할 때마다 말실수하는 모습에 당황스러웠습니다.
커피 나오셨네요. 유미 씨, 드시죠.
커피가 나오시다니. 집으로 돌아오는 길, 유미 씨와 만나보고 싶다는 연락이 왔는데 메시지를 보니 마음이 확 식었습니다. 아, 문자도. 연인이 비호감으로 느껴지는 이유 1위가 맞춤법 때문이라는 조사가 본인 일처럼 다가올 줄은 몰랐기 때문이죠. 틀린 맞춤법이나 말실수는 호감이나 신뢰를 떨어뜨리기도 하고 이미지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가 사용하는 단어가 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일상과 직장에서 더 이상 말실수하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존대는 정확히 알고 쓰자. 물건은 높이지 마세요. 물건은 사람이 아니니 존대하는 것은 버려야 할 언어 습관입니다. 병원이나 카페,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람처럼 존대하는 표현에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주사 맞으실게요.
커피 2잔 포장이세요?
이외에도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공간에서 계산하실게요나 카드 꽂으실게요 등과 같이 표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사 맞으실게요는 행동의 주체에 맞게 주사 맞으시겠습니다로, 포장이세요는 포장이 사람이 아니니 포장해 드릴까요로 바꿔보세요. 그런가 하면 존대의 의미로 쓰지만 틀린 맞춤법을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일 봬요가 대표적인데요. 뵈어요는 줄여서 봬요가 되는데 여전히 내일 봬요가 익숙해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리님, 내일 봬요. 상대를 겸손하게 대하고 존대하는 의미이니 뵈다나 뵙다를 사용하고 내일 봬요 혹은 내일 뵙겠습니다가 올바른 표현입니다.
팀장님, 내일 뵙겠습니다.
공손한 표현은 좋지만 잘못된 높임 표현은 오히려 안 쓰는 게 낫습니다. 높임 표현은 정확하게 써야 합니다. 두 번째, 상황에 맞는 정확한 표현을 쓰자. 형태와 발음이 비슷한 단어는 더 헷갈리지만 한 끗 차이만 정확히 알아도 신뢰를 높입니다. 심란하다와 심란하다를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승진 심사를 기다리는 심란한 사람과 회사 업무가 심란하다고 말하는 사람.
정말 심란해요.
일이 뭐가 이렇게 심란한지 원. 어렵거나 곤란한 상황에는 심란하다를, 평소 마음이 어수선할 때는 심란하다를 상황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여전히 헷갈린다면 이 문장을 기억해 보세요. 심란한 사람을 지켜보는 심란한 부장.
산 너머 산과 산 너머 산도 한 끗 차이입니다. 갈수록 상황이 어려울 때 쓰는 표현은 산 너머 산으로 초점이 넘다에 있습니다. 산 너머, 고개 너머, 담 너머, 겨울 너머로 온 햇살, 책 너머의 세상. 너머는 높이나 경계로 가로막은 사물의 저쪽 또는 그 공간이라는 의미이며 추상적일 때도 너머를 사용합니다. 너머와 너머를 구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움직임이 없으면 너머고 움직임이 있으면 너머입니다. 유사한 단어들의 한 끗 차이만 알아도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하여 쉽게 기억하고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테일을 알면 절대 틀리지 않는다. 차마 지적하기 어려운 우리말은 디테일만 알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혹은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소개팅을 하고 마음에 드는 상대에게 어떻게 말하는 게 맞을까요? 정답은 사겨도 사고도 아닌 사귀어입니다. 맞춤법에서 허용하는 모음 중 기본형 사귀다를 줄여 적을 문자는 없습니다. 연애에 무슨 맞춤법 타령이냐고 할 수도 있지만 맞춤법 틀리는 사람은 매력이 떨어진다는 말이 있는 걸 보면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어쩐지 말실수가 많더니. 바뀌다도 같은 맥락으로 바뀌어를 줄여 흔히 바뀌어라고 쓰지만 틀린 표기이기에 그대로 쓰는 게 맞습니다. 우리말에는 다른 말은 있어도 틀린 말은 없지만 언어는 본래부터 불완전하기에 오해를 불러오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섬세해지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말이든 글이든 일상에서 틀린 맞춤법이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되도록 디테일하고 정확한 표현을 써보세요. 헷갈리는 맞춤법부터 상황에 맞는 말까지. 아다르고 어다른 필수 어휘 46. 말실수가 두려운 사람을 위한 우리말 사용법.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